버스가 있었지.
두 개 있으면 120분, 세 개 있으면 180분,
300명 있었어. 처음에 한 명이 내렸어.
한 명,
<clears throat> 180대
그 다음에 3명 내렸어.
세 명,
14분 남아.
5명 내리고 7명 내리고.
맞지?
네.
몇 번째 내려야지 50명 이하로 남냐 이거지.
9, 6, 8에
54. 48.
600분이나 되네. 660분 하자 그러면. 11시간 50분.
그럼 어떻게 돼? 여기까지 4, 9, 16.
4,
규칙 있어 없어?
16, 있어요.
얘는 2 곱하기 2, 3 곱하기 3.
끝났어.
그럼 16 곱하기 16 해봐.
66분은 몇 시간 몇 분?
256명이 내리지. 그럼 300에서 256명을 내리면
1시간.
2, 5,
60분이 1시간이지.
44명밖에 안 남았죠.
그렇지.
그러니까 16번 정거장, 16번째. 그래서 내렸을 때 50명이 안 된단 말이야.